안녕하세요, 가루아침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어, 해루질 영상도 아니고요, 그다음에 낚시 영상도 아니고, 지금 배스나 붕어 낚시 하신 분들이 대호지 상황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지금 직접 나왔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곳이 약간 상류권, 요 가지수로나 그다음에 본류수로 가기 전에 있는 모습이고요. 점차 내려가면서 중간 수로, 그 다음에 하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상류, 상류 쪽인데 부분적 부분 부분 녹아 있어요. 그런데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아직 얼어 있네요. 저 반대편은 다 녹아 있고, 어, 이 영상 끝날 때까지 상류, 중류, 하류까지 얼음 상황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중간 중류 쪽 내려왔는데요. 이쪽에서는 붕어, 배스를 낚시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꽝꽝 얼었습니다. 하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중류가 이 정도면 배스 낚시나 붕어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은 상류층, 상류권, 상류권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올라가면서 상류권 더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, 바닥이 다 녹았어요. 말랑말랑하게. 우후. 다시 상류층으로 왔는데, 와, 여기는 붕어 낚시 가능하겠습니다. 배스 낚시도. 아, 물 잔잔합니다.